너 귀신 들렸냐?
가자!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고, 미안, 아유, 아유, 아, 미안합니다.
자, 여러분. 빨리 먹으세요, 빨리. 침 진짜 부었네. 가만히 좀 냅둬. 나 좀 충분히 즐기게 해. 하고 앉아있네, 진짜.
야, 이거 진짜.
야,
야.
사인펜 있어, 사인펜? 매직 말고.
야, 너 진짜 너 멋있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네, 웹툰 느낌으로다가.
나도. 아, 몰랐어. 몰랐지 뭐. 미안하다요. 실수했다요. 미안하지 봉.
나 이제 사이다도 먹을래. 네.
이게 먹으면 흥분한다니까 이게 이 맛이.
뭐, 사이다 뭐야?
응?
안 먹으면.
이 집의 디테일에 진짜 감동을 한다. 요 꼬랑지가 원래 붙어 있단 말이야, 각자. 이거 다 떼서 주셨고 식감에 뭐야.
야. 응? 내 사이다에 뭐 탔냐고, 야.
뭐, 사이다 뭐야?
응?
안 먹으면.
야! 마술이다. 마술이다. 이은결이다. 이은결이다. 샹그리랄라. 너 아냐 이거? 야, 너 귀신 들렸냐?
가자!
왜 그래?
그래서, 야!
왜 가게마다 연명을 하고 그래? 왜?
재성아! 재성아, 시청자들이 널 보고 있어. 가자.
다음 집으로 가면, 야, 다음 집으로 가면 돼.
오케이. 똥카, 똥카.
다음 집으로 가면 돼.
우와, 여기 진짜.
재성아!
어?
재성아, 한마디만 좀 부탁해.
여러분 식사 잘 하셨는지요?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고, 미안, 아유, 아유, 아, 미안합니다.
자, 여러분. 이 집에 오시면 꼭 혼자 오지 마시고, 네, 네 명이서 꼭 오시고, 네 명이서 꼭 오셔가지고,
아, 로우로 가야겠다, 로우로. 아유, 아유, 미안해. 재성아, 지뢰 있다, 지뢰 있다, 가자.
네 명이서 하나씩 고루고루 고루고루.
밟지 마세요! 밟지 마! 어!
오케이. 우와.
벌어지는 거, 와.
요게 안심, 요 가슴살. 우와.
와, 이거 밥이 많았네.
그거 다 드셨잖아요.
원래 우리가 깜빡하고.
우와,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아, 진짜 맛있는 건데. 아하, 형. 아하, 형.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
와, 황제성 연골 이겼다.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먹어.
대단하다.
맛있게 먹어라 아주.
황제성 연골 먹는다.
맛있게 먹어라 아주. 살코기가 이렇게 많은데.
개그 하나 보여주고 어디
아, 그냥 가만히 좀 냅둬. 나 좀 충분히 즐기게 해.
연골로
하고 앉아있네 진짜. 그냥 좀 즐길게요. 눈에 띌까봐 무서워요. 아, 저 한번 먹읍시다.
어때?
그거야. 아.
식초를 미리 준비를.
식초를 미리 좀 세팅을. 식초 좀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식초인지 좀 보자.
안 잡히면 되잖아. 응?
죄송합니다. 식초인지 좀 보자.
안 잡히면 되잖아. 응?
식초야? 식초야 물이야? 설탕물이야 뭐야?
미친 진짜 부었네.
알을 하길래 나 누르기 싫었는데 눌렀잖아. 식초예요?
식초야.
오케이.
식초 침이 계속 나와.
식초. 황제성이 보증합니다. 식초.
그냥 식초라고 주셨다니까 뭘 내가 보증을 해, 그거를.
황제 식초.
보고 독독 처먹어보고 판단하지. 어?
마시봉. 시큼하다요.
보고 독도 그럼 처먹어보고 이거 독이에요 하지. 이거 기호에 따라서 뿌려먹는 거 아닙니까?
아, 맞아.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촥 한번 이게 들어가야 촥촥 입에 달라붙는 느낌 나고.
그죠, 그죠. 식초를 꼭 뿌려야지.
아, 뭐.
살짝 많이 많이 넣었잖아요. 괜찮으세요?
살짝 많이 넣었는데 안 괜찮은데 좀 견뎌보고 있어.
아, 그렇죠.
아니야, 나는 이게
좋다. 국물 좋다.
국물을 먹었는데 계속 여기서 국물이 나와. <laughs> 국물을 먹었는데 계속 국물이 나와.
아, 좋네, 국물이.
계속 차는구나.
아, 그리고 나 진짜 이 와중에도 되게 열받는 게, 아, 얘는 뭔데 등신대가 그늘에 있고 나는 왜 이렇게 또 밖에 있는 거야? 지금 몇 번째, 이게 몇 주째야 지금 이게.
제작진분들이 진짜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대우를 해주면 안 돼요. 지금 홀대를 받아도 모자라는데 상전 대우를 해주겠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비타민 D가 필요하다 너도.
네, 아, 형님 감사합니다.
너 여기 있어라.
아, <laughs> 여기서 조아리고 있으라고.
그래.
네. 여기 좋네. 몰라, 이거 꿀꿀꿀. 개미나 처먹으라 그래, 개미나. 나한테 절해라.
그래 이 녀석.
나한테 절해라.
그래 이 녀석.
그래, 그래, 잘한다.
그래. 될 소리가 돼 있을 때 전화를 해야지.
아, 기본이 안 돼 있네.
그래.
여보세요.
김치가 맛있다 아주.
고기로 갔네.
뭐지? 아, 맛있겠다.
야,
아, 들어보지도 않고 맛있겠다.
영혼이 없는데.
아무튼 여기서 저기 재성이가 스타 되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
아, 죄송해.
그 까마귀 혼내면서 이제 먹방 좀 알려주고 해요.
저기, 세윤아.
<laughs> 나이스 타이밍.
아, 시원해.
야, 이 녀석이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안 되겠어.
네, 아, 형님. 네, 아, 형님.
우와, 우와, 진짜 너무 좋아.
나는 저팔계.
손형 어디 갔어?
손형 어디 갔냐?
이거 완벽하다.
됐다.
오케이, 알았어. 자, 갑니다.
자, 2024 파리올림픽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자, 입으로 축하 대가리를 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널 좋아해! 널 좋아해! 널 좋아해! 한 번 더! 널 좋아해! 키가 약합니다! 키가 약합니다! 갑니다!
내 맘을 믿어줘 널 좋아해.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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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출발!
가자!
빨리 먹으세요, 빨리! 빨리 먹으세요, 빨리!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아, 대가리 하나 먹는데 그거 참 오래 걸리네.
야, 이거를 진짜 맛있다.
담백고소.
아, 맛있다.
아이 무슨 마요네즈 마요네즈야. 아이 무슨 마요네즈 마요네즈야.
응?
그냥 간장에 찍어 먹으면 되잖아.
오케이, 마요네즈 절대 주지 마세요.
아, 오늘만 내가 허락한다.
아니야, 됐어.
마요네즈.
나 진짜 나 반성할게. 마요네즈 주지 마십시오.
아니야, 임마 늦었어. 이미 늦었어.
진짜로 꺼내지도 마세요.
그 마요네즈 진짜 안 먹을 거야. 여기 마요네즈 그거야.
너?
버릇 좀 고쳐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오케이, 마요네즈 하지 마. 하지 마.
그래.
타르타르?
뭐?
타르타르 소스? 타르타르 소스? 너 이게 생선튀김이야?
절대 안 먹을 거야. 오늘은 맛자도 꺼내지 마. 요거 싹, 와.
아이고야, 오우, 포개진다.
야, 손맛 있지, 손맛 있어, 손맛 있어.
아, 오.
여기다 모아, 여기다 모아봐. 어? 모유.
어이,
와.
미쳤다.
예, 빅쇼.
와.
야, 요 고기 어울리지?
와.
잘 어울려, 약간 느낌이.
아, 예.
와.
거칠어.
아, 예.
좋다, 가자.
와.
아.
오.
뼈, 한번 쭉 빨아, 쭉 빨아. 뼈 한번 쭉 빨아. 뼈 한번 쭉 빨아. 어. 자, 한 입 섞고.
한 입 써.
자, 한 입 섞고.
한 입 써. 야, <laughs> 야, 아깝다, 아까워. 참참참을 한 번 더 하든가 뭐 해라. 입에 들어가 버렸네.
왜 화내는 거죠?
야, 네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 야, 이놈 얼굴 빨개진 거 봐라, 이거. 야, 이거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아, 진짜 바보다.
들어가면 끝이요.
이건 아예 없어, 이거는. 와, 진짜 웃긴다, 이거.
참 하면 뭐래냐.
아씨, 말이 안 나오네, 진짜.
원래 뼈구이는 뼈를 쫙 빨아보면 제일 맛있어. 너 제일 맛있는 한 점을 한 거야?
이거 카운팅이지.
당연하죠.
당연하다고?
맛을 봤잖아. 맛 양념 맛 어때? 충분히 설명해줘요.
아, 양념 맛이 짜릿짜릿 찌릿찌릿 이 새끼야! 겁나 맛있다!
아, 역시 타짜야. 아, 역시 타짜.
비주얼 그대로야.
타짜야, 타짜. 한 입만 타짜야.
어차피 너는 다 못 이겨. 장구에 똑똑이 적어놔라.
와, 가장 사람이 정신이 취약할 때 나도 모르게 파블로프의 개처럼 한번 빨고.
여기도 다 알고 있는데도 그냥 보고 있는 거야.
단 한 명도 이런 것도 없어.
아니야, 이거 없어 그냥.
와, 그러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조용했네.
어우, 더워.
덥지. 더울 거야.
우리 에어컨 틀었어요?
네네.
야, 샘 터진다 이거. 야, 근데 에어컨이 진짜 여기 하나네.
이거 터졌다 이거.
그거 하나 먹을까?
갖고 올게.
그거 아이스로 좀 해가지고 시원하게.
그래.
아, 지금 자 순간 약간 맥주 확 생각났어. 여행 온 줄 알았어 지금. 진짜로, 그지? 아, 여기입니다.
저 이거 옷 다 놔드려요?
설치기사님이세요?
네네네네. 또 조명 끄고 이거 꽂아도 되죠?
네, 그럼요.
어차피 뭐 여러분들 낯빛 안 좋으니까.
뭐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들 아니라서.
아니, 여기 저기 사인을 좀 해주셔야 돼요.
예.
여기 사인을 잠깐만, 펜을 여기 있다. 여기.
아, 미안.
도장 잘 찍혔고요.
예.
아, 사인을 달라고 했는데 도장을 찍으셨어.
예.
아, 좋아요.
예.
네. 또 봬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먹어도 되잖아.
난 또 근데 우진 선수 먹으면 먹어야겠다, 같이. 아니, 왜냐면 이게 인성적인 부분이라서 혼자 먹으면 좀 그래.
그것도 좀 그래.
아니, 우리가 뭐 전쟁통도 아니고 무슨 혀 굶은 돼지들도 아니고 그냥 다 같이 먹자고 예의를 지켜야지.
음식만 보이면 눈 돌아가지고.
손님 모셔놓고 집주인이 먼저 밥 먹고 손님 알아서 떠먹으라고 이게 이런 집이 있어. 싸가지 없게 그거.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같이 먹어야지.
아, 왜? 아따, 맛있겠네.
선생님.
그래. 나 구탕을 먹어야지.
근데 선생님 어디 사세요?
네가 빌라 살 때 내가 사는 곳은 이곳 아파트 앞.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됐냐?
야!
너무 좋았어.
응. 송대관 선생님 버전을 좀 듣고 싶어 하더라고.
아, 그렇죠.
네.
사실은 제가 아까 이거 둘이 하시는 거 노시는 거 봤어요, 제가.
응. 노는 걸 봤어?
진짜 아무도 없는데 주차장에 둘이서 춤을 추시면서 이 아파트를 하는데 내가 보는데 그 마음이 되게 이상한 마음이었어. 저 둘은 저렇게 순수한가?
너도 우리 동아리 들어올래?
<laughs> 아, 그 동아리예요, 그거?
우리 동아리요.
동아리 이름이 도파민이야, 도파민.
지금은 두 명이지만은 자네가 와준다면 세 명, 자네도 와준다면 네 명 되네.
도파민.
해볼 생각 있는가?
아유, 나는 뭐 사양하겠습니다.
저도 괜찮습니다. 예.
아파트, 아파트.
아, 여긴 진짜 가족들 너무 데려오고 싶다. 아, 정말 맛.
아, 여긴 진짜 가족들 너무 데려오고 싶다. 아, 정말. 고명이 더 있을 거 아니야, 거기는.
왜? 필요해? 저기 공기밥 하나만 더 주십시오. 저기 공기밥 하나만 더 주십시오.
야! 뭐 하는 거야?
한 숟가락 남았어.
아, 너 안 가져왔었어?
진짜로. 안 가져왔었어.
아, 난 너.
아니.
너 직장 내 따돌림이야 이거. 너 직장 내 따돌림이야 이거.
진짜 한 숟가락.
어? 너 이거 난 간과하지 않아 이런 거는.
나 억울해. 나 억울해. 나 진짜로 여기서 갔는데 딱 한 숟가락 남겨준 거야.
아니.
그래서 너 간 줄 알았어.
아, 그래. 부셔 먹으니까 아주 좋다.
진짜 한 숟갈씩 딱.
난 남겨줘봐. 나 이거 만두 조금만 먹고. 난 남겨줘봐. 나 이거 만두 조금만 먹고.
와.
확실히 부셔 먹는 게 맛있어.
이게 완전 뿌셔뿌셔 아니야?
야, 짜스타 한 숟갈 딱.
Thank you very much.
아, 뜨거.
진짜로.
아니 이거 직장 내 따돌림이 아니고 뭐야 이게?
아, 형님 얘기 좀 해보시오.
아니 이게 뭐야?
내가 뭔 잘못을 했어?
아유, 나는 모르겠네, 잘.
뭐야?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생각해?
아, 저는 몰라. 저는 첫 수프로밖에 때문에 나는 상관없어.
아니 그러니까 산에 따돌림 맞잖아 이게.
진짜 나
어?
아니야, 나 이거 봐봐. 진짜 한 숟갈이야, 한 숟갈.
아니 그 난 반이라도 먹고 싶었다고. 아니 그 난 반이라도 먹고 싶었다고. 친구야, 우리 우정이 이게 몇 년짜리인데 지금 이거.